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큰별 최태성입니다. 자, 제 집 뒤로 보이는 곳이 어디냐면요, 서대문 형무소와 독립문을 배경으로 지금 와 있는데요. 오늘이 어떤 날이냐면 바로 3월 1일, 네, 3.1절 기념행사가 조금 있다가 열릴 예정입니다. 대통령께서도 오실 텐데요. 제가 오늘 이 기념식 진행을 맡아가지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모습들 좀 보시면서 오늘이 어떤 날인지 한번 그 의미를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제99주년 3.1절 기념행사를.
자, 여러분들 오늘 3.1절 기념일이었습니다. 99주년이었는데 1919년 3월 1일 이 거리 광장에 나와서 태극기를 흔들었던 그 많은 분들의 꿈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분들의 열망과 그분들의 열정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독립과 자유였겠죠. 바로 그분들의 노력과 그분들의 땀과 그분들의 열정이 있었기에 바로 지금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겁니다. 그분들의 열망, 그분들의 열정. 그렇다면 2018년 현재 여러분들 지금 새로운 어떤 시간을 출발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의 열망과 열정은 무엇입니까? 1919년 3월 1일, 99주년 3월 1일을 기념하면서 바로 여러분들의 열망과 열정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